치는데 이 홀을 먼저 시작을 해볼까?
여기는 청량산 파크골프장입니다.
준비가 안 되는데
여기 대한여성파크골프협회 오늘 구장 점검, 대회를 위한 구장 점검 왔습니다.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공 들고 다시 가라, 다시 가라.
1홀 A 1홀 파3 33m.
저 친 사람 으로 정자로 칩니다. 세게.
맞아.
세게 치면 저기서 맞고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올해는 제가 보기에는 저 나무를 없애줘야 됩니다.
예. 네. 예.
나무 맞고 들어올 수 있는 장애물은 없어야 돼요.
1번 홀. 어디로 공략하는 게 좋아요?
요 나무 있는 쪽으로, 요 사이로, 요 나무, 요 나무 사이로.
어디 나무? 오른쪽. 아, 첫 번째, 두 번째 나무 사이로. 아, 그러면 오비 말뚝하고 나무하고 사이로 보내서 이렇게 돌게.
요렇게 돌게 오든지, 안 그러면 요리 가든지.
그래야 오비 안 나고.
나무에 바싹 붙여서 보내는 게 제일 좋죠.
예, 깃대하고 우측의 나무 사이로.
오케이. 깃대하고 우측의 나무 사이. 여기는 마산 청량산 파크 골프장입니다. 2홀 파4 60m.
이거는,
어디로 공략하면 좋아요?
이 홀은,
파4.
저 깃대 오른쪽
예.
오비 말뚝 사이사이로 가는 거예요.
깃대 오른쪽 오비 말뚝 2개 사이로
예, 사이사이.
맞아요, 맞아요.
보내면 제일 좋다. 몇 메다 칠까요?
여기는 앞에 벙커가
60m인데,
예.
있어서 한 70, 60, 60 다 쳐야 됩니다.
아니라, 벙커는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한 50, 55로 치는 게 좋아요.
별로 안 하기 때문에 50, 55 제일 좋다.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세컨 샷 뒤로 안 보내는 거 말고는 없어요. 이거는 비교적 쉽습니다.
세컨 샷 뒤로 안 보내기.
예.
홀이 제일 쉽다고
아니요, 제일 쉬운 게
합니다. 죄송해요. 비교적 무난하다고 합니다. 3홀 파4 65m. 내리막. 뒤로 공략하면 좋아요.
왜 오늘
여기 3번 홀.
공략 위주로 갑니까? <laughs>
여기 무조건 좌측으로 가지. 좌측으로.
좌측으로, 좌측 어디를 보고,
네, 좌측으로 좌측이에요. 뭐, 그것도 건물 보고.
공 세기가 45 정도로 해서 저 그물망 옆에 그 말뚝 있지, 오비 말뚝.
예, 예, 예. 그물망 옆이라면 오른쪽, 왼쪽, 예.
이렇게 꺾어져 가는데 그 말뚝 사이사이로 치면 제일 좋습니다.
끝을, 아, 말뚝 끝으로.
타고 홀인원까지 갑니다.
그러면 가서 이렇게 굴러가거든요.
아, 내리막 45.
내리막이니까 정도 치면 돼요.
여기는 어프로치를 세게 하면 오비 날 수 있습니다. 조심, 부드럽게 어프로치 해야 된다고 합니다. 4번 홀, A코스 4번 홀, 파5, 135m. 1호 공략 할까요?
그대로 나무 쪽으로 정면을 보고 요 끝으로 따라가서 쫙 돌면 그린까지 가요.
오른쪽 저기 작은 나무? 네.
저 집 백동종
네. 강사님.
심판 쪽으로 가면.
네. 네. 어프로치 4번 홀 공략 잘하는 방법.
요만큼만.
<laughs>
3m까지 공략하고 나머지는 자동으로 채워 내려가야 돼요.
홀컵. 홀컵 전 3m까지.
그거까지 하고 나머지는
뭐를 조심해야 돼요, 여기는?
DOB 저리.
DOB 조심.
저리 넘어가는 거는 넘어가요.
네, OB.
요는 그물에서 튀는데
네. 오케이. 5번 홀 파4 45m.
30m만 쳐요.
30m만 눈뜨게.
예, 눈만.
그리고 어프로치 공략은 오르막 퍼팅으로 홀컵이 지나가도록 공략. 파3 43m. A코스 6번 홀 공략법.
저쪽에 있는 오비 말도
왼쪽 오비 말뚝 30m 공략.
30m.
왼쪽 공략은요. 여기까지 오면 오르막 퍼팅 오른쪽 DOB가 있어서
DOB 조심해서, 그린 조금 강하게 쳐올리는 게 좋아요.
예.
DOB만 안 나는 범위 내에서.
예. 그러면 오른쪽 말뚝, 홀컵 오른쪽 말뚝 홀컵으로.
아니요, 홀컵으로 그냥, 홀컵으로 그냥.
오, 풀이 길어서 DOB 잘 안 난다고 합니다.
그걸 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뭐.
과감하게 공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청량산 A 파크골프장 A코스 7번 홀 파3 34m. 홀은
네.
홀인은 하면 공 한 개, 빵 하나.
아니, 원래
공을 주는 게 아니라 빵. 아,
아, 저게 빗자루구나.
네. 뒤로. 여기는 공략을 빗자루, 그날도 빗자루가 있을까요?
빗자루로 25 있을 겁니다. 빗자루 없으면 그 밑에 오비 말뚝 보고 20, 25.
아, 오비 말뚝 보고 몇 메다? 25m 정도.
25.
맞아.
아니야, 아니야. 커, 커.
그러니까 홀인은 하려면 25m고, 홀인은 10m.
홀인원 10m.
아니야, 아니야.
아, 25m 치면 오비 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15m 정도.
작년 10.
그래서 10m예요.
개울이니까. 그래서 10m. 오케이. 8번 홀, 파4 56m. Dogleg예요.
예.
예.
깃발 저 4번 돼 있지에.
예.
그 앞에 그물망 쪽으로 쳐서
예.
공을 맞으면 뒤로 빠지고 그물을 맞으면 옆으로 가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적당하게 그린에만, 페어웨이만 있도록 그린만 보이게끔 치면 돼요.
예. 그림만 보이게.
예.
까지 왔다. 그럼 어디를 보고 공략해야 돼요?
저 나무 보고, 나무, 큰 나무 있잖아요.
왜, 저 뒤에.
벽 뒤에 나무.
아, 8번 홀 왼쪽 나무 보고 강하게 치고 내려올 수 있도록.
나무 있지. 그쪽으로 그냥 강하게 치면 타고 올라와요. 원래는 DOB를 정해놓으면 그런 게 없는데 DOB가 없으니까.
네. 여기는 DOB 없고. 네.
파3 45m 9번 홀. A코스 9번 홀. 어디로 공략?
요 나무하고 저 뒤에 큰 나무 있지?
예.
그 사이로 35점 치면 100을 타고 깃대로 갑니다.
예. 아, 여기.
공략이 똑같네.
그렇죠.
오, 옆, 왼쪽 작은 나무랑 큰 소나무랑
처음 오면 저 큰, 예.
이렇게 100을 타고 돌리면 돼요.
사이 100을 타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안 하면 여기서 저 나무 보고 한 30만 치면 돼요.
예. 예.
빵카, 빵카.
30.
30 치서 오른쪽으로 돌거든요.
2타.
30 치면.
네.
그거 가서 세컨 공략하면 돼요.
그렇게 타고 와서 공이 그린에 오면, 예, 요 정도 뚝 앞에 주로 온다.
그린 안 오고 여기 종류로 오거든요. 그럼 홀컵 바로 보고 넣으려고 하는데 요는 언덕만 살짝 넘겨 놓는 게 좋거든요.
예, 그린 홀컵 주변에 올려놓는 게 좋다.
여기서 그린만 살짝 여기서 두덕만 살짝 넘겨야지 홀컵에 넣으려고 하면 넘어갑니다.
예. 네. 욕심내면 오비 난다. B코스 1번 홀 파4 70m 할까요?
청량하고 갈마하고가 무슨 왜 코스가 이래 정해놨는지 압니까?
예. 잘 모르겠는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청량산에 봉이 갈마봉, 청량봉 이래.
네. 청량봉 2개.
청량산의 산이 갈마봉이랍니다.
아, 청량산 코스 하나,
그래서 갈마봉 하나, 갈마봉이라서 갈마 코스 하나.
갈마 코스 하나. 해야 돼요. B코스 A홀 1번 홀, 1번 홀.
저는 저 나무하고 요 그 사이로 보냅니다.
나무하고 사이로.
나무하고 저 그물말 사이로.
몇 메다?
70m네. 한 50, 55, 55 정도 칩니다.
55. 네, 여기 오면 공략을 오른쪽 넓은데, 홀컵.
그린? 아니요, 그린으로.
그린 오른쪽 넓은 데로.
예. 아니요, 그린, 저는.
오, 선수니까 그렇죠.
<laughs>
오른쪽 넓은 데 보내놓고 다시 3타를.
아니에요. 오른쪽은 그린이 어렵잖아요.
아니, 홀컵 옆에.
왼쪽에.
오, 홀컵.
그것도 방법인데, 여기 오니까 저는 그때 오른쪽 보고 바로 쏩니다.
네.
어차피 뒤에가 넓으니까.
뒤에 넓으니까 편하게 홀린 공략해도 좋다고 합니다.
네.
B코스 2번 홀, 갈마 2번 홀, 파3 45m. 어디, 어디, 어디?
백일홍 나무, 두 번째 나무, 그거 보고 35 치면 딱 타고 홀인원 들어갑니다.
예, 예. 35. 오, 네.
보면 요쪽에서 오르막 샷을 하거든요.
네.
근데 세면 DOB.
DOB. 그래서 35 부드럽게 샷 하면 된다고 합니다. 35를 보내면 오른쪽으로 흘러서 오르막 퍼팅을 할 수 있다.
B코스 세 번째 홀 파4 109m.
왼쪽 그물 쪽으로 붙여서 80m 치면 깃대까지 갑니다.
네. 깃대 가요?
예.
아, 벽 쪽으로 안 치는가 봐.
오. 그러면 그렇게 붙여서 치면 앞에 언덕에서 홀컵 방향으로 흐른다.
깃대로 간다. 왼쪽으로 돌거든요.
간다. 오. 왼쪽이 넓어서 오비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80 정도 공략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프로치는 DOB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짧게 갖다 놓고 세 타 만에 넣을 수 있도록 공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코스 4번 홀 파4 60m. 4번 홀 어디로 공략하면 돼요?
깃대 바로요.
깃대 바로. 여기는 오른쪽으로도 잘 흐르고 45 좌측으로.
45.
그죠? 여기 DOB가 있기 때문에 어프로치 할 때 가장
뒤에가 좀 넓어요. 저쪽은 넓으니까 홀컵 근접해서 그냥 3타 한다고 붙여놓는 게 더 좋아요.
네. 자, 5번 홀 B코스 파3 47m.
그렇지. 그물과 나무 사이 35.
그물과 나무 사이 몇 메다? 35.
예. 오비 조심해서 앞쪽에까지만.
그렇지. DOB 조심. 짧게 쳐야 된다. 뒤에 네, 오비선이 가깝게 있어서 B코스 DOB 5번 홀 뒤에 짧죠. B코스 5번 홀 홀인은 네, 여기 청량산 파크 골프장 이벤트 홀입니다. 6번 홀 파5 110m. 여기는 100 보고 무조건 칠 수 있는 데까지 힘껏 치면 된다고 합니다. 중년의 남성 두 분이 앞에 걸어가고 있네요. 파크골프 프로 선수들입니다. 그죠? 여기 오면 여기도 DOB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만약에 공이 여기 있으면 이 저까지 몇 메다 정도 돼요?
그 이제 35.
35. 부드럽게 25 칠까요? 35 치라는 거예요?
30.
30. 오, DOB 홀컵에서 뒤쪽에 짧잖아요. 그래서 어프로치 홀컵 공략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비. 7번 홀 파4 60m. 공략법, 공략법. 여기서 공략법. 여기는 무조건 깃대 오른쪽 20cm, 50cm.
깃대 오른쪽 바로 50cm. 50cm.
그러면 오른쪽으로 흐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안 흐르거든. 요 1m 가면은 이제 그때부터 흐르는데 50cm까지는
아, 예. 왼쪽으로 치는 게 안전하지 않아요?
홀인원 하려면 <laughs> 깃대 왼쪽 50cm가 제일 편하지요.
아, 홀인원 하려면 홀로 들어가더라고. 네.
B코스 8번 홀 파3 45m. 내리막. 여기는 10m. 10m. 45m 내리막. 오른쪽으로 살짝 공략하는 게 쪽으로 10m. 내려가는 물골 따라 공을 보내시면 됩니다. 코스는 내리막이기 때문에 네, 조금만 세게 쳐도 뒤오비 날 수 있으니까 공을 부드럽게 다룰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홀컵 주변이 편편하니까 홀컵 근처에 갖다 놓고 3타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파3 47m B코스 9번 홀. 여기는 망 앞을 지나면 홀컵 그 컵인 되더라고요.
홀인원이 오른쪽 오비말뚝 왼쪽으로 붙어서 쫙 가면.
오른쪽.
저기 있는 오비말뚝 저기서 언덕에서 이렇게 내려간다고요?
예.
예, 그러면 홀인원인데 그래 치기가 쉽나?
예. 그러니까 제가 제일 첫날 와가 그렇게 하고 맨날 그리 치니까 맨날 오비나.
<laughs>
<laughs> 그러지, 그죠, 그죠.
그물에 가지 자꾸. <laughs>
하게 안전하게 공략하려고 그러면.
제일 좋은 거는 오비 말뚝 1m로 해서 살짝 살짝 내려갈 정도로 치면 되는데 저는 한 25?
예. 몇 메다? 25.
예.
사단법인 대한파크골프 여성 파크골프. 사단법인 대한여성파크골프 경남지회 친선대회를 앞두고 오늘 구장 탐방 왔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여성파크골프 화이팅!
화이팅!
사단법인 대한여성파크골프 화이팅!
오, 성공리 예, 친선 게임 마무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